예, 반갑습니다. 오늘 공부할 책 비즈니스 모델 Generation, 우리말 제목은 비즈니스 모델의 탄생이 되겠습니다. 어, 비즈니스 모델이라는 것은 영어로 이렇게 돼 있고 우리말로 보게 되면은 어떤 조직이 어떻게 가치를 창조하고, 그 핵심 용어는 value, 가치입니다. 가치를 갖다가 create, 창조하고 deliver, 전파하며, 그리고 캡처, 아마 포착이라는 용어 썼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해내는가에 대해서 묘사한 거다. 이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키워드는 가치이고 이거를 창조해서 전파한다. 이것이 어떤 핵심 모델이 되겠죠. 좀 어려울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뭐 이런저런 사례 보게 되면은 끄떡끄떡 할 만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일본의 삼 대 재벌 그러면은 아, 미츠비시, 미츠이, 스미토모 알고 계시죠? 그 중에서 미츠이, 미츠이 그룹이 옛날에 원래 그 포목상으로 출발했습니다. 아, 지방에 있는 포목상이었는데요. 어, 에도, 도쿄로 들어온 거죠. 이미 다른 데서는 대형 포목상들이 있었는데 아, 뒤늦게 조그만하게 출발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그 대형 포목상들의 관리가 어땠냐면요. 이 여러분들 한 필, 두 필 그런 개념이 있으시죠? 쪼개 파는 게 아니라 이 필로 팔았어요. 어, 무진장이 단위가 큰 거죠. 그 다음에 가격 그런 거 없습니다. 어, 안 보여줬어요. 그래가지고 높은 사람이 오게 되면은 아, 일로 오세요. 그래가지고 자기 창고에서 보여준 다음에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가져가세요 하고 바로 계산 안 하고 연말에 통으로 계산했었죠. 어, 좀 특이한 그런 거였죠. 근데 이 미츠이 다카토신 들어와가지고 뭘 봤냐면은 저렇게 거래하게 되면은 고관 대접들만이 사갈 수 있지 다른 그 밑에 층들은 구매가 불가능하다. 그럼 어떻게 이제 내가 저걸 갖다 마켓을 잡을 수 있을까? 그래가지고 현금 거래, 정찰제 바로바로 하면서 가격 알려줍니다. 그러면서 가격도 싸게, 그리고 한 필, 두 필 파는 게 아니라 쪼개 팔아가지고 소량으로 팔게. 그러니까 뭐 우리 용어로 요새 중산층들이 많이 와서 어, 사간 거죠. 문정성시 이룬 겁니다. 옆에 있는 거 다른 포목상들은 자기네하고 판매 방식이 틀리니까 니네 뭐 하는 짓이냐 그러면서 가게 앞에다가 똥물을 뿌리기도 하고 그 다음에 관거에 가가지고 고소도 했습니다. 이상하게 어, 판매하고 있다고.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 쇼군 패밀리들이 와서 보니까 이상한 게 아니라 아주 흥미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어서 하고 있는 거예요. 잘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얘들 잘하는구나. 앞으로 우리 패밀리에도 네가 좀 납품을 해라 라는 소리를 듣습니다. 그러면은 그전에는 막 똥물을 뿌렸지만 지금 이 집에서 쇼군한테 납품하는데 뿌린다는 것은 쇼군하고 한번 붙겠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러니까 더 이상 하지도 못하고 그냥 미츠이 그룹 엄청나게 성장하면서 이때부터 승승장구하는 그런 계기가 됐었습니다. 사실 우리도 이 비즈니스 모델에서 다룬 적이 있습니다. 시즌 투의 두 번째 책이었죠. 꿀벌과 게릴라 할 때 옆에 목차가 있습니다만은 저 목차 파트 투의 첫 번째가 비즈니스 개념의 혁신이라 그래가지고 신적의 비즈니스 모델 얘기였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얘기할 때 이제 아이팟 류 같은 게 등장을 하는데 사실 아이팟이 처음은 아니었었는데 아이팟이 아이튠과 결합하면서 어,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었다라고 설명드린 바 있습니다. 그 당시 게리 하멜은 어, 전략적 자원, 핵심 역량 같은 거겠죠. 그 다음에 자기네들의 핵심 전략, 뭐 비즈니스 미션이 뭐다 그런 거가 될, 되지 않겠습니까? 그 다음에 고객과의 접점, 어떻게 고객과를 만날 거냐? 그 다음에 자기 혼자 다 할 수 없으니까 어, 가치 네트워크라 그래가지고 자기를 도와줄 수 있는 세력, 이걸 묶어가지고 어떻게 하게 되면은 효율성, 독특성, 적합성, 이익 촉진 이걸 갖다 만들 거냐 라는 얘기를 갖다 했었습니다. 그러면서 어떤 멋진 말을 했냐면은 혁신적인 기업들은 먼저 당신 회사의 시장과 고객을 빼앗을 것이다. 다음으로 그들은 당신 회사의 가장 우수한 인재들을 빼앗을 것이고 마지막으로 그들은 당신 회사의 모든 자산까지도 빼앗을 것이다. 그러므로 기존 비즈니스 모델을 개선하려기보다는 그것을 해체하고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창출하는 데 집중하라라는 얘기를 이미 이때부터 하기 시작을 했던 거죠. 그래서 과거에도 있었고 늘 있었는데 중요한 것은 이 비즈니스 모델을 갖다가 알기 쉽게 만들어줬다는 게 이 책의 가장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알기 쉽게 하는 걸 갖다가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러면서 비즈니스 모델 만드는 몇 가지 패턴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디자인, strategy, 프로세스 하면서 어, 잘 모르는 사람들도 공부하게 되면은 아, 이런 식으로 하는 거구나 라고 훨씬 이해하기 쉽게 개념만 알려주는 게 아니라 확실한 방법론을 알려준다는 점에서 이 책은 상당히 의의가 있는 그런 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캔버스에서는 비즈니스 모델을 무엇인지 분석하고 디자인하는지, 패턴에서는 컨셉, 어떤 게 있는지 패턴들이, 디자인에서는 테크닉들, 전략, strategy에서는 요 비즈니스 모델이라는 렌즈를 통해서 새롭게 조망한 전략, 어떤 것들이 있는지, 프로세스에서는 개념 기법 툴을 통틀어 가지고 혁신적인 비즈니스 모델을 디자인하는 데 필요한 프로세스는 뭔지, 이런 얘기를 갖다 쭉 이 책 안에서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목차로 어, 이루어져 있는데요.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것은 저 비즈니스 모델의 그 아홉 가지 building block, 최소한 이것만큼 우리가 오늘 공부하면서 좀 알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생긴 겁니다. 그래서 어, value proposition, 뭐 customer, 그다음에 이제 어떤 관계를 맺고 뭐 이런 그림인데요. 어, 우리말로 표현하게 되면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고객들한테 어떤 가치를 제공할 것인가. 두 번째, 그러면 그걸 갖다 가장 잘 받아들이는 고객은 누구일까? 세 번째, 어떻게 접근할 것인가? 네 번째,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어떤 고객 관계를 맺을 것인가? 다섯 번째, 그러면서 우리는 어떻게 돈을 벌 것인가? 여섯 번째, 그럼 이걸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핵심 역량, 핵심 자원은 뭐냐? 일곱 번째, 자원만 가져가시면 안 되냐? 뭔가 움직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키 활동은 뭐냐? 여덟 번째, 혼자 다 할 수 없으니까 어떤 그 파트너들한테 우리가 어떤 도움을 받아야 되는가? 하다 보면 비용이 발생하니까 비용 구조는 어떻게 짜야 되는가? 요 아홉 가지에 대해서 우리가 딱딱딱딱 그림을 그려야 제대로 된 비즈니스 모델을 갖다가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한번 사례를 볼까요? 우리 다들 알고 있는 커피 좋아하시죠? 네스프레소에 대해서 그 사례 한번 보겠습니다. 사실 네스프레소 같은 경우에는 어, 네슬레가 했습니다만 원래 이 집은 인스턴트 커피 강자였어요. 근데 조금 더 하이엔드 쪽을 가다가 아, 공략하고 싶어가지고 뭐 특허도 사고 뭐도 하고 하면서 이 그 에스프레소 커피 머신 커피 캡슐 개발하는데 성공을 합니다. 그래서 뭔가 좀 하이엔드적인 이런 커피를 갖다 내가 가치 제안을 하고 싶다. 근데 문제는 그 전까지 이런 그 과거 에스프레소 커피 머신 같은 경우에는 뭐 어려운 기계 조작법, 그러다 보니까 집에서 고품질을 못 만들었었는데 이 네스프레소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간편한 기계 조작법, 그 다음에 커피 캡슐을 통해 가지고 집에서 고품질 에스프레소 커피를 갖다가 만들 수 있게 했던 거죠. 아주 뭐 괜찮은 그런 value proposition이 되는 거죠. 그럼 이게 누굴까? 결국은 이런 사람들은 인스턴트 커피에 익숙한 일반 대중은 아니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분들은 뭐 여러 가지 이유를 해가지고 고품질의 에스프레소를 갖다가 바로 즐기기는 조금 이제 어렵다는 거죠. 그래가지고 인스턴트 커피보다 좀 비싼 커피 캡슐, 그 다음에 따로 구입해야 하는 네스프레소 기계 합쳐가지고 구매할 수 있는 뭔가 부유층, 부유층 우리의 타겟이 될 거다라고 생각을 했던 겁니다. 그러려면 어떤 경로를 통해 가지고 채널을 만들 거냐. 그래서 네스프레소 기계 같은 경우는 선발된, 선별된 요 하이엔드 백화점이나 가전제품 전문점, 주방기 전문점을 통해서 유통을 하게 된 거죠. 그러면 커피 캡슐 어떻게 하느냐? 이런저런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결국은 회원제 네스프레소 클럽을 만들어 가지고 저게 대박이 났던 거죠. 저 얘기는 저희가 그 시즌 원에서 Demand란 그 책을 설명하면서 쭉 설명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Demand에서 어떤 얘기를 했었냐 하면은 요 매력 보충제도 부라부라 하면서 이 네스프레소 클럽에 대해서 얼마나 멋진 얘기를 갖다 했는가. 애플의 아이팟을 떠올려봐라. 아이튠 스토어는 음악 세계로 가는 관문이다. 아마존의 킨들은 어떠한가? 아마존 북스토어에서 독서 세계로 가는 관문이 되었다. 이와 마찬가지로 에스프레소 머신은 클럽 회원에게 커피 세계로 가는 관문이 되었다고 한 겁니다. 그러니까 거의 그 비유를 하는데 어, 애플의 아이팟, 아마존의 킨들급으로 이걸 갖다가 비유를 했다는 거죠. 대단한 이런 그 비즈니스 모델을 갖다가 만들었다고 얘기를 했던 겁니다. 그러면서 좋은 관계를 유지해야 되니까 그래가지고 뭐 고객에게 도움, 도움이 되는 정보도 주고 또 정기적으로 어, 네스프레소 기계 필터, 청소 키트 이런 거 갖다가 우편으로 보내주고 그래가지고 고객들이 어떤 편의성을 갖다가 느끼게 해준 거죠. 제가 다 할 수는 없으니까 핵심 파트너십 같은 경우도 뭐 기계를 제조하는 것도 뭐 다른 뭐 바스신의 드론기니 활용을 했고 또 뭐 종업원이 광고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네스프레소 광고할 때 또 조지 클루니를 갖다가 모델로 기용하는 이런 거 신의 한 수를 뒀던 것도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가지고 있는 핵심 자원은 역시 뭐 커피 캡슐 생산 역량이나 배송 역량이나 마케팅 역량, 기타 등등인데, 결국 핵심 활동이라는 게 결국 생산도 하고 유통도 하고 또 조직 크로니 모델 광고도 만들고 이천 년에는 파리 샹젤리제 거리에 최초로 직영 부티크 매장을 오픈하기도 했었죠. 당연히 그런 것들에 비용이 발생을 하겠죠. 그러면서 수익은 어떤 집중적으로 받는가? 네스프레소 기계 판매 수익은 추가하지 않았습니다. 마치 그 면도기를 원가 판매하고 면도날에서 수익을 취하는 그런 모델처럼 커피 캡슐 판매 수익 극대화 쪽에 집중했던 게 요 에스프레소 머신의 수익 아, 흐름, 어떤 중요 포인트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 nine block 이거 갖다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 네스프레소 생각해 보신 다음에 한번 반복적으로 연습을 해 보시는 거예요. 아, 네스프레소는 가치 제한이 뭐였고 고객은 누구였고 어떤 채널을 활용해 가지고 어떤 관계를 유지해 가지고 수익 모델을 뭘로 만들었다. 네스프레소 가지고 있는 핵심 자원은 뭔데 이걸 통해서 어떤 활동을 했고 혼자 다 못하니까 파트너십을 어떤 걸 만들었으며 비용을 갖다가 어떤 걸 썼다. 그래서 이걸 계속적으로 반복해가지고 내 머릿속에 집어넣는 겁니다. 그때 뭘 하셔야 되냐면은 우리 회사의 비즈니스 모델은 어떠한가 하면서 한번 그거를 그림을 그려보시는 거예요. 회사 단위가 아니라 사업 단위로 그림을 그리셔야 됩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clears throat> 무슨 뭐 제일제당이다 그러면 뭐 그 안에는 뭐 설탕도 있고 밀가루도 있겠지만 옆에는 뭐 제약도 있고 다 있지 않습니까? 다 틀립니다. 비즈니스 모델이. 어떤 경우에는 같은 사업부 내에서도 좀, 좀 다를 수가 있어요. 그걸 하나하나 다 비즈니스 모델을 그려봐가지고 어, 공부를 하시고 음, 그럴 필요가 먼저 있다는 거죠. 두 번째 챕터에서는 성공한 비즈니스 모델의 패턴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사실 이 패턴은 나중에 수십 가지, 수백 가지 정도 발전하게 되는데 이 책에서 나왔던 이 당시에는 이 당시 관점에서 좀 특이했던 한 다섯 가지 정도 소개하고 있어요. 지금은 일반화되어 있지만 어, 지 당시에는 좀 신선했었고 어쨌든 다섯 가지 모델에 대해서는 그 기본 개념을 우리가 아, 알고 있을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 다섯 가지가 unbundling, long tail, multi-site platform, 무료 비즈니스 모델, 오픈 비즈니스 모델, 아, 이렇게 다섯 가지를 설명했습니다. Unbundling. Bundling은 이렇게 합하는 거 아닙니까? Unbundling이라는 거는 이렇게 해체하는 겁니다. 아, 마이클 포터의 경쟁 전략을 시즌 원에서 얘기했었는데요. 이익은 어디에서 오는가? P, profit, small p. 이것은 라, capital, 라, large P, price 곱하기 large V, value, 아, 볼륨, 판매량이죠. 마이너스 C, cost라고 설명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럼 이익을 올리기 위해서는 단가를 높이거나 판매량을 늘리거나 아니면 원가를 낮춰야 된다는 거예요.
당연한 얘기지만 실이 당연한 건 사람들이 잘 모릅니다. 그래서 단가를 높인다, 판매량을 늘린다, 원가를 낮춘다가 매우 중요한데, 단가를 높이기 위해서는 알앤디를 잘해야 되고, 판매량을 늘리기 위해서는 마케팅을 잘해야 되고, 원가를 낮추기 위해서는 요 생산 관리 갖다가 잘해야 되는 거겠죠. 그래서 요 알앤디와 마케팅이 좀 차별화에 해당이 되고 원가를 낮추는 게 총체적인 원가 우위다. 그러면서 마이클 포터의 요 기본적으로 차별화와 원가 우위, 그 다음에 집중화에 대해 설명을 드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저 알앤디 마케팅 생산을 조금 그럴싸하게 그림을 그려보게 되면은 이렇게 됩니다. 알앤디를 잘하는 게 product leadership, 그다음에 볼륨을 높이는 거 잘하는 게 customer intimacy, 그 다음에 cost 잘 낮추는 거 갖다가 operational excellence라고 해가지고 이런 그림을 그리면서 그 당시에 요 사례 갖다가 설명드렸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저자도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여러분의 비즈니스 갖다 본다 그러게 되면은 어떤 거는 product leadership에 관계되어 있고, 어떤 거는 customer intimacy 관계되어 있고, 어떤 거는 operation excellence에 관계가 되어 있다. 이게 같이 뭉쳐 돌아가게 되면은 이게 상당히 컨트롤하기 힘들다. 이거를 해체하는 과정이 필요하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제품 혁신이란 게 요 앞에서 말하는 product leadership, 고객관계 관리라는 게 여기서 말하는 customer intimacy, infrastructure 관리라는 게 여기서 말하는 operation excellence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product leadership 차원에서는 당연히 이제 알앤디 빨리빨리 해야 되니까 속도가 뭐 중요하겠죠. 또 알앤디 쪽이니까 탁월한 인재가 좀 많이 있어야겠죠. 사람이 중요하고 그렇게 될 거란 말입니다. 고객 관계 쪽에서는 마케팅이나 볼륨 그런 쪽이니까 범위 뭐 중요할 거고, 범위 확장하기 위해서는 뭐 이제 신속한 통합이나 뭐 그런 거 중요할 거고, 또 어차피 고객이니까 서비스 잘해야 되고 고객 최우선이 되겠죠. Operation excellence 그거 잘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제 비용에 초점을 갖다 줘야 될 거고, 그러기 위해서는 뭐 표준화나 예측적 효율성, 뭐 규모의 경제 이런 것들이 키워드인데, 여기도 다르다는 거예요. 가는 길들이. 근데 다르기 때문에 이를 갖다가 분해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기존에 mix되어 있는 사업이 있다고 하게 되면은 요거를 나름대로 해체를 해가지고, 아, 얘네들은 product innovation 관련된 거네, 얘네들은 customer relation 관계된 거네, 얘네들은 infrastructure 관계된 거네 해가지고 이거를 찢어내는 게 매우 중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예를 들면은 private banking 보게 되면은 저기서 지금 이러이러한 활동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보게 되면은 아, 같이 고객 다 이렇게 있습니다만은 저기서 노란 색깔들, 그다음에 붉은 색깔들, 파란 색깔들 같이 활동을 하고 있는데 가만히 찾아보게 되면은 노란색은 이것 어떤 그 볼륨, relation에 해당되는 거고, 빨간색은 product innovation, 그 프로에 해당되는 거고, 그 다음에 operation excellence에 해당되는 것들이 저 파란색이라는 겁니다. 근데 이게 막 뒤죽박 섞여 있다 보니까 이게 좀 관리하기가 어렵다.
그래서 이거를 컬러별로 해가지고 좀 분리해가지고 그걸 갖다 뭐 사업부를 별도로 만들든지 아니면 그런 방법을 통해 가지고 깔끔하게 정리하는 게 필요하다라고 패턴 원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롱 테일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그 시즌 원에서 Makers 공부를 했었는데 Makers의 저자인 크리스 앤더슨 이 양반이 두 번째에 있는 롱 테일, 그 다음에 네 번째에 있는 저 프리미엄, 그 무료 비즈니스 모델을 갖다가 얘기했다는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롱 테일 같은 경우에는 뭐 이런 거죠. 이제 아마존이나 등장을 하게 되면서 넷플릭스나 많이 팔리는 것만 팔리는 게 아니라 추천 시스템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안 팔리던 것들인데 어 이런 게 있었네. 근데 아마존이나 넷플릭스 믿을만 하네. 읽어보니까 도움이 되네, 재밌네 라고 하면서 어, 상위만 많이 팔리는 게 아니라 긴 꼬리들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하는, 물론 인터넷 등장 때문에 가능한 거겠습니다만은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세 번째 multi-site 플랫폼 같은 경우에는 키포인트는 빨리빨리 성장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이 얘기는 그 Good to Great 시즌 첫 번째 선에 여기서 아마존 flywheel을 갖다가 아, 설명드렸던 아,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그 짐 콜린스가 제프 베조스 이천십일 년인가 만나가지고 이 얘기를 하니까 바로 제프 베조스가 이 그림을 그렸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가지고 성장하기 위해서는 아, customer experience가 중요한데 그러기 위해서는 트래픽을 늘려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 셀러가 많이 들어오고 그러게, 그러면 더 많은 초이스가 되고 그러면은 더 많은 고객이 좋은 경험하게 되고 그러면은 고객이 더 많이 들어오고 그러면은 뱅글뱅글 돌아가는 저 선순환. 그 와중에 low cost structure, low price가 가능해진다고 하는 저 flywheel을 갖다 우리가 빨리 만들어 보자. 돈은 다음에 벌자. 라고 해서 결국 오늘날 그 대박을 이루게 된 그 베이스가 된 것. 그것이 결국 다 어떤 멀티 플랫폼, 어, 플랫폼 비즈니스 모델과 관계가 있는 거죠. 무료 비즈니스 모델이 요즘에 많이 있죠. 일단 맛배기를 한번 좀 보여준 다음에 어, 조금 더 좋은 거 어, 하려 때는 어, 추가로 뭐 돈을 내세요 하는 것들. 그래서 뭐 우리가 맛보기만 보려 그러면은 그냥 어, 그리고 끝나는 거고, 제대로 보려고 하게 되면은 뭐 돈을 좀 다 내라 하는 이런 거. 것들이 우리가 프리 플러스 프리미엄. 그래서 프리미엄이라는 단어가 등장하게 됐습니다. 오픈 비즈니스 모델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design thinking 시즌 원에서 얘기를 하면서 피앤지의 씨앤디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어요. 아, 그때 에이지 레플리가 새로 취임을 했는데 당시에 그 안에 있는 그 알앤디에서 large R, 그러니까 리서치 쪽이 너무 좀 연구 쪽으로 빠져 있더라. 실은 중요한 것은 제품과 상용화가 중요한데, 그래서 large R을 갖다가 한번 외부로부터 우리가 그 좀 얻으면 어떨까? 그래가지고 커넥트, 리서치가 아니라 커넥트로 바꿔가지고 알앤디가 아니라 씨앤디라는 용어를 갖다가 에, 만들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슬라이드를 갖다가 보여드리면서 이게 뭐 스텝 원, 스텝 투가 있어가지고 첫 번째에서는 할 때는 그 전임 연구자를 했었고, 두 번째 할 때는 뭐 저긴 뭐 네 개입니다만은 전 세계 여덟 개 정도의 언어 갖다가 받아가지고 뭐 가정주부들의 아이들까지 받았던 그런 거는 유명한 그런 그 피앤지의 Connect Develop 이런 것들이 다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이라고 얘기를 했던 거죠.
이 책에서는 이 당시에만 얘기하고 있고 저 뒤에 가서 몇 가지 더 뭐, 어, 뭐 제삼 세계 비즈니스 모델 더 얘기합니다만은 오늘날은 엄청나게 많은 비즈니스 모델들이 등장을 했는데 어쨌든 기본적으로는 이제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에서는 그럼 우리가 어떻게 비즈니스 모델을 설계할 거냐 얘기를 하고 있는데 뭐 제일 중요한 거는 customer insight죠. 고객이 어떤 통찰을 가지고 있느냐. 그럼 통찰이 뭐냐? 결국 고객 관점에서 봐야 되는데 기존에 조직 중심의 비즈니스 모델이라고 그러면은 우리가 무엇을 팔까가 아니라 고객 중심이라 그러면 고객이 뭘 원하나, 니즈가 뭘까, 우리가 뭘 해줘야 되나, 이런 거라는 겁니다. 고객을 상대로 어떻게 돈을 벌까가 아니라 고객은 무엇을 위해 기꺼이 돈을 내놓을까. 같은 말 같지만 실은 정반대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고객 중심의 비즈니스 모델 디자인인데 가장 중요한 것은 결국 고객의 페인 포인트, 고객의 아픔이 뭔지 그걸 읽고 그거를 해결하려는 노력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뭐 empathy map이라고 그래가지고 뭐 공감 맵 이라고 표현할 텐데 뭐 고객은 보는 게 뭘 보고 있고 주위에 누가 있고 친구 누군지 같은 거 보라 그러고 hear, 듣는다. 고객의 친구는 무슨 말을 하고 있는가? 배우자는 무슨 말을 하고 있는가? 어떤 미디어 채널이 많이 큰가? 이런 걸 보고 think and feel 쪽에서는 진정으로 중요한 거, 고객이 생각하고 있는 거, 남들한테 말을 안 하더라도 그건 뭐냐? 한번 상상해봐라. 고객은 뭐 때문에 밤잠을 못 잘까? 고객의 꿈과 소망은 뭘까? 한번 표현해봐라. 고객의 사고방식은 어떠한가? 응? 고객이 다른 사람 어떤 일을 하고 있는가? 이런 관점을 한번 다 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페인과 gain, 가장 큰 불만은 뭐고 어떤 리스크 갖다가 두려워하는, 그러면서 진정으로 뭘 원하고 성공 어떻게 평가하는가, 이 여섯 가지 항목을 갖다가 한번 어, 곰곰이 생각해보라는 겁니다. 아주 커다란 도표에다가 저 그림을 한번 그려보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포스트잇 같은 거를 가지고 이렇게 이제 붙여보라는 겁니다. 실제 이천팔 년 시월에 마이크로소프트가 오피스 프로그램을 갖다가 온라인으로 공급한다는 계획을 발표했죠. 그러면서 고객들이 이 워드, 엑셀 포함한 모든 오피스 프로그램을 갖다가 익스플로러 브라우저를 통해 가지고 사용할 수 있게 바꿔버렸습니다. 따라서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자기의 비즈니스 모델을 갖다가 당연히 바꿔서 해야 되는데 그 출발점이 뭐냐? 우리 핵심 구매층이 누, 누구지? 그들은 어떤 사람들이지? 프로파일을 만든 다음에 그 중대한 구매 결정을 하는 씨아이오들은 어떤가 하면서 아까 보여드렸던 그, 그 씨아이오들은 무엇을 보고 있고 뭘 듣고 있고 뭘 생각하고 있고 뭘 느끼고 있고, 그러면서 그들이 갖고 있는 페인 포인트, 그들이 얻고자 하는 gain point는 뭔지에 대해서 한번 저 스티커 붙여보면서 떴다 붙였다 떴다 붙였다 하면서 조고를 다듬어 나가면서 이런 거 새로운 어떤 고객들이 고민이 있구나 라는 것 갖다가 알아갈 수 있다는 거죠. 그래가지고 등장한 이 value proposition이 결론적으로 진정으로 고객 문제를 해결할까?
고객 기꺼이 돈 지불할까? 그 다음에 내가 어떻게 접근 방식을 해야지 고객이 편하게 받아들일까? 이런 고민을 갖다 끝없이 시행착오를 통해 가지고 일단은 머릿속으로 해보겠습니다만 또 현실은 다르거든요. 그래서 현실에 들어가서도 안 풀리면 계속 수정 수정하면서 이 과정을 에, 만들어 나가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이렇게 이제 붙였다 떴다 붙였다 떴다는 과정들이 필요하다는 거죠. 근데 이게 바뀐다는 거예요. 비즈니스 모델 환경이란 게 생각해 보십시오. 뭐 십 년 전, 이십 년 다 다르지 않습니까? 자동차 비즈니스다. 십 년 전만 해도 뭐 전기차 글쎄 개념만 있었지 많이 없었잖아요. 지금 뭐 다 한다 그러고 이십 년 전에는 뭐 더욱 없었죠. 더 거슬러 올라가서 천구백 년 이때는 자동차라는 거는 브이아이피용이었어요. 뒤에다 뭐 고데기 같은 거 붙어 있고. 다 천구백칠 년에 이제 포드가 대량 생산하면서 컨셉이 달라졌죠. 그때 이십 년대 초반에 알프레드 슬론이 소위 말한 고객 세그먼트 등장하면서 디비전 등장을 하고. 그러니까 다 이게 다른 겁니다. 시대에 따라 가지고. 그래서 이 비즈니스 모델 환경이 어떻게 바뀌어가고 있느냐. 그래서 주로 봐야 될 게 market, industry, key trend, macro economic forces 이런 거 갖다 한번 다 이렇게 살펴보는 그런 게 필요하다. 일단 현재 있는 위치에서 이런 거를 하나하나 좀 자세히 살펴보면서 어떻게 바뀌겠느냐 보고, 이게 결국은 시간이 누적되게 되면은 바뀌어 나간다는 거예요. 왜냐면 환경이 바뀌어 나가니까. 그래서 이쪽 측이 타임이 쫙 흐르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수많은 옵션들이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하면서 계속 바뀐다는 거죠. 사실 아까 그 네스프레소 같은 경우도 그냥 러프하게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처음부터 그건 아니었어요. 처음에는 뭐 다 깨졌죠. 처음에는 무슨 뭐 비투비 하려다가 깨져, 비투씨 하려다가 깨져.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뭐 클럽 만들었다가 잘 되니까 잘 되고 나서 뭐 퍼스트 클래스에다 뭐 소개해. 그랬더니 그 이후에 사람들이 알면서 뭐 사무실에도 써. 이게 다 시간에 따라 달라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의 답이 내일에는 오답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계속 진화 발전하는 게 무진장 중요하다. 삼 년 전에 이렇게 해야 된다. 지금 새롭게. 그러니까 우리가 옛날에 피터 드러커 공부할 때도 그러지 않았습니까? 다섯 가지 질문 얘기하면서 이거를 삼 년 주기로 계속 물어보라고. 드러커 때 그 얘기했는데 지금처럼 확 변하게 되면 최소한 육 개월에 한 번씩은 이 비즈니스 모델 점검이 필요하다고 봐야 하지 않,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단은 요 아홉 가지 블록이 먼저 이해를 하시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네스프레소 공부하시고, 그 다음에 최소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이 비즈니스 모델은 여기 한번 프로틱한 연습을 해보세요. 그러고 나면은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 어떻게 개선할 수 있을지 그런 아이디어가 생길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